안녕하세요. 저는 시골집에서 어젯밤 잠을 잤습니다. 시골에서 잠을 자게 되면 도시에서 자는 것보다 훨씬 숙면을 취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이 훨씬 좋아지죠. 상쾌한 아침 창문을 열면 자연이 그대로 저희 집 방으로 들어오며 저에게 행복감을 밀려오게 하는데요. 밥을 먹고 저희 집 뒷산에 올라왔어요. <laughs> 날씨는 잔뜩 흐리지만 그래도 또 기분은 너무너무 상쾌합니다. 봄이 오는 느낌을 온몸으로 받고 있어요. 이렇게 산에 올라와서 시골 마을 풍경 바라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지금 이 순간 너무너무 평온하고 여유롭습니다. 목가적인 분위기 참 좋습니다. 알록달록 초록으로 파랑으로 주황으로 물들어 있는 시골 집들의 지붕들 모습 참 정겨워 보이고요. 그리고 집에서 나오는 굴뚝의 연기 참 정겹습니다. 어린 시절 바라보았던 그런 익숙한 풍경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그 어린 시절 시골에 살면서 느꼈던 정서가 그대로 우리 마음속에 저장되어 있어서 이렇게 시골에 오면 고향에 온 것처럼 편안함과 행복감, 여유로움 그런 느낌을 느끼는 것 같아요. 저는 5일은 도시에서 3일은 시골에서 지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5도 3촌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멋지죠, 여러분? <laughs> 매일매일 시골에서 살려면 또 그것도 힘들 것 같아요. 이미 저는 도시에 살면서 도시 문화생활에 익숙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시골에서 계속 살면 갑갑함 그리고 또 불편한 부분들이 있어서 또 도시로 나가게 되어요. 도시에 살면 또 도시에서 그 백색 소음, 온갖 그 인간관계에서 느껴지는 갈등감, 피로감 이런 것 때문에 또 시골에 오고 싶어지죠. 그렇게 일주일에 2, 3일 정도 시골에서 삶을 사는 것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텃밭 가꾸며 그리고 잔디밭 풀 뽑으며 아무 생각 없이 그 자체로 편안함과 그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직접 지은 채소로 밥을 먹으며 그리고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그 시간 정말 좋아요. 그렇지만 그것은 다 각자의 성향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 우리 남편은 또 시골에 오면 굉장히 불편해하고 갑갑해 하더라고요. 이렇게 5일은 도시에서 살고 3일은 시골에서 사는 생활을 1년 동안 해보고 나니까요. 나이가 들면 우리는 이렇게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요. 뒷산에 올라와서 이렇게 시골 풍경 바라보면서 여유로움과 느긋함을 느끼고 있는데요. 이렇게 가던 길에서 이거 보세요. 쑥이 엄청 많이 벌써 이렇게 올라왔어요. 쑥이 새싹이 올라와서 어머나 언제 이렇게 올라왔어? 하고 가만히 바라보면서 조금 뜯어다가 점심에 한번 부침개라도 부쳐 먹어볼까 하고 뜯고 있죠. <laughs> 쑥 이름이 왜 쑥인지 아세요? 쑥쑥 자라서 쑥이래요. 긴 겨울 동안 그 땅속에서 그 모진 그 비바람, 눈보라 맞고 이렇게 견뎌내다가 봄이 되어서 이렇게 다시 올라왔잖아요. 강인한 생명력 얼마나 위대해요, 여러분. 그래서 쑥이 몸에 좋은가 봐요. 그 맛은 쌉싸름하고 그리고 쓴데 그 우리 민족의 그 조상들은 이 쑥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문화가 있잖아요. 쑥은 단군신화에도 나오는 아주 귀한 약초이죠. 그 쑥떡, 쑥버무리, 쑥국, <laughs> 쑥으로 우리는 상처도 치유하고 쑥차로 몸의 건강도 지키고 그랬죠. 옛날에 약이 없던 시절은 이 쑥이 말 그대로 생활약이었어요. 그래서 그 우리 민족은 이렇게 쑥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이 쑥으로 저도 오늘은 점심에 한번 쑥향 봄맛을 느껴볼까 합니다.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시골 생활의 재미로운 시기가 시작되었어요. 온갖 그 나물들 뜯고 또 그 나물로 맛있는 요리해서 먹고요. 그 생생 약동하는 이 생명력들을 즐길 수 있는 시기가 드디어 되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할 수 있으면 시골 생활 해보는 거 좋은 것 같지만 또 여러 가지 또 상황이 있잖아요. 그래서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그렇게 집을 사는 것보다 잠시 그 임대해 보는 것, 시골에 빈집 많잖아요. 그런 집 잘 찾아서 임대해서 1년 살아보기, 뭐 그런 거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나이가 드셔서 뭐 정년퇴직 하셨다, 뭐 그러시면 이렇게 시골 생활도 한번 해보는 것, 인생의 활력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잖아요. 생각은 많은데 실천하기 어려우신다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것을 동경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실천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하잖아요. 직접 이렇게 찾아보시고 또 방법을 생각해 내시면 또 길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또 나이가 들면 이 시골 생활 어려워요. 병원 가까운 곳에 가셔야 되기 때문에 그 나이 들기 전에 50대에서, 아니 50대가 아니죠. 60대에서 70대 사이, 그 사이에 그 시골 생활 경험해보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이웃집 아주머니께서도 76세인데 병원 가려면 읍내나 아니면 대전으로 나가셔야 돼서 굉장히 불편하시다고 매일매일 다시 도시로 나가고 싶다고 노래를 삼으세요. 그러니까 그 전에 60대 그 인생이 또 새로운 터닝 포인트 기간이잖아요. 그때 해보지 않았던 또 새로운 경험 해보는 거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이렇게 저희 집 뒷산에 올라와서 시골 풍경 보면서 여러분에게 시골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저는 이만큼 쑥을 캤어요. 이 쑥으로 점심에 쫑쫑쫑 쓸어서 계란 후라이에다 넣어볼까요? 맛있겠죠? 봄소식입니다. <laughs> 자, 오늘도 여러분 있는 그곳에서 최고로 행복하게 즐겁게 그렇게 여러분 인생 영화를 만들어 보세요. 그것은 우리 스스로 할 수 있습니다. 내 인생 영화는 내가 만들어 간다. 오늘도 행복한 주인공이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